심 총장은 법원의 윤 대통령 구속 취소 결정 이후 소집한 지난 팔 일 대검 수뇌부 심야회의에서 이런 일선 검찰의 즉시 항고 사례를 검토한 것으로 엠비씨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. 앞선 사례가 있다는 걸 알고도 즉시 항고를 고려 대상에서 제외한 겁니다. 회의에 참석한 한 대검 간부는 해당 사례들은 구속기간 산정 문제로 구속이 취소된 사례가 아니라 윤 대통령 사건과는 다르다고 판단했다고 했습니다. 또 다른 간부는 앞선 사례들은 해당 지검에서 알아서 판단한 것이라며 대검에서 다 지침을 줄 수도 없고 참고할 사례도 아니라고 봤다고 했습니다. 구속 취소에 대한 즉시 항고권이 법에 여전히 명시돼 있는 데다 실제로 즉시 항고권을 행사한 사례가 최소 세 건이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대검 수뇌부가 스스로 권한을 포기했다는 사실이 추가로 확인되면서 검찰이 검찰총장 출신 대통령에게만 유리한 법 해석을 한 것 아니냐는 비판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.